어, 팻 맥라건이라는 분이 쓴 책 가운데 아주 재미있는 어, 제목의 책이 있어요. 바보들은 항상 결심만 한다. 이런 책이에요. 바보들은 항상 결심만 한다. 처음에 이 말을 들으면 어, 별로 기분이 어, 썩 좋지는 않은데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미 우리 안에 오래 오랫동안 머물고 있는 문장이 아닐까. 낯설지 않습니다. 그렇죠? 결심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철학자 그 아렌트라고 하는 분은 인간을 두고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인간은 시작할 수 있는 존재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미 정해진 궤도만 도는 별이 아니라 어느 날 나는 이제 새롭게 좀 살아보겠다. 새로운 궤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존재, 그 존재가 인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결심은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그 결심이 새로운 삶의 궤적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다만 문제는 결심이 삶의 방향이 되지 못하고 그냥 오늘의 감정으로만 머물러 있을 때, 그때 우리는 그 결심을 통해서 무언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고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자신에 대해서 실망하게 될 수도 있다. 그래서 바보는 항상 결심만 한다. 결심을 안 해서가 아니고 결심만 하는데 그 다음이 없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 삶의 새로운 궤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지혜로운 결심은 과연 뭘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보면 오늘 본문에 한 사람, 이 에스라라고 하는 사람의 결심이 오늘 나오죠. 이 결심을 통해서 오늘 우리 삶 속에 우리의 삶에 새로운 궤적이 생겨날 수 있는 진짜 결심을 한번 해보는 오늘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어떻게 본문이 시작하죠? 일 절 상반절을 보세요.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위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으니라. 자, 어떻게 시작해요? 이 일 후에. 이 일 후에라는 말은 그냥 단순히 시간이 조금 흘렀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에요. 역사적으로 보면 이, 이 전장이 육 장이죠. 이 육 장과 칠 장 사이에는 거의 육십 년에 가까운 세월이 흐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나요? 성전이 완공되고 제사는 회복되고, 그래서 이제 겉으로 보기에는 모든 게 다 끝난 것 같은 그 시간. 그런데 성경은 그 이 일 후에, 이렇게 그 다음의 일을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에도 이런 비슷한 순간들이 있지 않을까요? 어떤 큰 사건이 마무리되었을 때, 예를 들면 우리 교회가 이제 헌당을 했거든요. 헌당을 간 흔 이후에, 아, 이제 이제 끝났다. 이제 한숨 놔도 되겠구나. 이제 좀 쉬어도 되겠구나. 이렇게 말하고 싶을 그때 하나님은요, 이 일 후에, 그 일 후의 일들을 다시 이끌어 가십니다. 이 말은 이것과 같아요. 이제부터 시작이다. 다시 시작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는 겁니다. 이 계속되는 하나님의 역사. 근데 그 중심에 누가 있을까요? 뒤, 그 뒤를 보시면요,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위에 있을 때에 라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 누가 나온다고요? 아닥사스다. 그 당시에 최고의 권력자였습니다. 겉으로 볼 때 그는 분명히 이스라엘의 운명을 쥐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하면 무언가 될 것 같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힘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권세로 보면, 그러면 정말 무언가 이 땅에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그 당시 최고의 페르시아의 왕이었던 아닥사스다였거든요. 그런데 그 문장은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바로 이어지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에스라라는, 에스라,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습니다. 그 앞에 아닥사스다라고 하는 왕, 제국과 왕의 이름이 웅장하게 등장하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관심은 거기에 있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옮겨가는데 그 사람이 누구예요? 에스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눈에는 분명히 아닥사스다의 시대인데 하나님은 에스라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 새로운 일들을 준비하고 계신 겁니다. 제사장이었고 서기관이었던 에스라, 하나님께서 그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 그를 향한 부르심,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셔서 그 다음 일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어, 자주 이런 생각하죠. 내가 무언가 마음을 먹어야, 내가 결심을 해야, 내가 준비를 해야, 그래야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을 거다. 그래서 우리는 늘 늦게 출발해요. 준비가 안 됐다는 이유로, 아직은 때가 아니라는 핑계로, 마치 하나님의 일은 내가 결심해야만 되어지는 것으로 그렇게 우리들이 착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요, 정반대예요.
성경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순서가 바뀌었어요. 언제나 먼저 시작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에스라를 부르신 거지 에스라가 결심함으로 시작된 게 아니에요. 그가 결심한 게 아니에요. 포로지 땅에서 선한 손으로 그를 이끄시고 왕의 마음까지 움직이신 하나님의 손길이 먼저였다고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먼저였어요. 그리고 그 부르심에 그는 응답한 겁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신앙은 우리의 결심으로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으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결심이 결심으로 끝나버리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의 결심이, 우리의, 우리의 거룩하고자 하는 결심이 하나님의 부르심으로부터 시작되지 못해서 그런 것은 아닌가. 진짜 결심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 사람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죠? 이 절 하반절부터 보시면 조금 지리한 내용들이 나와요. 그렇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hil기야의 증손이요, 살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오대손이요, 아히둡의 육대손이요, 아마랴의 칠대손이요, 아사랴의 팔대손이요, 므라욧의 구대손이요, 스라히야의 십대손이요, 웃시엘의 십일대손이요, 북기의 십이대손이요, 아비수아의 십삼 대손이요, 비느하스의 십사 대손이요, 엘르아살의 십오 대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십육 대손이라. 여러분, 솔직히 우리가 성경 읽다가 이러한 족보 구절을 읽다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그냥 넘어가고 싶죠. 그 사실 넘어가요. 그래서 한 인물을 소개하면서 뭐 이렇게 십육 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면서 일일이 다 설명하고 있을까? 단지 그의 어떤 출신 가문을 나타내려고 했다면 복잡하게 얘기할 거 없어요. 그냥 그는 아론의 십육 대 손이다 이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이렇게 자세하게 그것도 다섯 절에 걸쳐서 사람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기록하고 있을까? 그러면 지난 주간에 제가 이런 질문을 가지고 이 말, 이 본문을 묵상하는데 어느 순간 이름 하나하나가 이렇게 저에게 말하는 것 같아요. hil기야의 때에도 스라야의 때에도 그가 누군지 모르는, 이름도 잘 모르는 어느 세대에도 하나님은 결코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다. 그러니까 그 이 사람들이 살던 시대 돌아보면요, 때로 보면 정말 하나님과 끊어져 있는 것 같은 세대, 하나님이 계시지 않을 것 같은 죄와 그리고 그들의 욕심으로 얼룩져 있는 세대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안에 이어짐이 있었다. 신앙이 끊어진 것 같은 그 순간, 죄와 실수로 얼룩진 자리, 이제 여기부터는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어 보이는, 하나님과는 도대체 상관이 없어 보이는 그렇게 느껴지는 그, 그 시간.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끊어진 듯한 그 자리 위에 언약의 선을 조용히 잇고 계셨다는 거예요. 때로는 끊어진 것 같고, 때로는 무너진 것 같고, 여기까지가 한계처럼, 한계인 것처럼 보일 때, 그때 하나님은 그 위에 하나님은 이 언약의 줄을 긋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 일 후에 그의 은혜의 이야기는 계속되었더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 에스라의 족보는 지루한 이름들의 나열이 아니라 하나님은 결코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의 언약을 포기하지 않으셨다고 하는 것에 대한 고백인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의 클라이막스가 뭐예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니에요? 죄인과 이방인, 실패한 왕들과 상처 많은 사람들, 그 이름 끝에 언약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놓여 있다고요. 여러분, 에스라의 족보가 그저 단순히 언약이 끊기지 않았다는 증거라면 예수님의 족보는, 예수님의 십자가는 언약이 완성되었다는 기록입니다. 비록 우리가 제사장 가문도 아니고 우리의 과거는 화려하지도 않고 우리의 이름은 별로 알려지지도 않았고 그리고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연약한 모습으로 살아가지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언약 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는 실패의 아들이 아니다. 너는 은혜의 사람이다. 너는 저주와 단절의 끝이 아니다. 언약이 이어지는 그 자리에 있는 그 사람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가운데 그렇게 이어지고 있지 않을까요? 오늘 우리의 부족함과는 상관없이 오늘까지도 우리를 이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그 은혜. 에스라는 그 은혜를 알았어요. 그래서 그 결심은 그 은혜 위에 얹어집니다. 은혜로 지속되는 거예요. 자기의 결심으로 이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 결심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진행되는. 그러면서 여러분 육 절을 보시면요, 이제 에스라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요. 육 절 볼까요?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은 왕에게 구하는 것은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자이더니. 여러분, 지금 성경이 에스라를 어떻게 설명해요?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다 이렇게 얘기해요. 올라왔다. 여러분, 바벨론, 어, 나름대로 바벨론에서 안정된 삶을 살던 그였어요. 거기 보면 그가 왕에게 구하는 것을 다 얻었더라라고 하는 것을 보면 왕에 가까이 있었던 왕의 측근으로 보여져요. 그런 그가 이제는 무너진 예루살렘, 혼란스러운 공동체, 바벨론에 있으면 훨씬 편안하고 그리고 그의 삶이 보장되어 있는 그 삶을 뒤로 한 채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부르심을 따라 바벨론으로부터 올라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말씀에 부담감을 주신 거죠. 부르심이 있는 거예요. 이 마음의 불편함, 그 거룩한 무게가 꼭 부르심이었어요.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러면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에스라라고 하는 한 사람을 콕 찍어서 그 사람만 그렇게 부르셨을까? 아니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같이 부르셨는데 그 중에 에스라만 응답한 것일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가 맞는 것 같아요? 전자가 맞는 것 같아요? 후자가 맞는 것 같아요? 어, 전자 후자를 헷갈리는 분도 있어요. 저는 후자라고 생각해요. 그 이유가 성경에 나와요. 이어지는 말씀을 보세요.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러니까 그가 바벨론에서 올라올 수 있었던 이유를 그가 율법에 익숙한 학자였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익숙하다는 것은요, 그냥 많은 것을 알고 있다가 아니에요. 익숙하다는 단어는 어떤 거냐면 머리로는 잊어도 몸이 기억하고 있는 상태예요. 정확히 얘기하면. 그러면 음악의 연주자들이 한동안 연습을 쉬어도 손가락은 기억하잖아요. 이 상태를 익숙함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에스라의 이 익숙함은 어느 날 갑자기 생겨난 어떤 영적 은사가 아니에요. 지치고 힘든 날에도 그는 손에서 말씀을 놓지 않았고요. 대단한 은혜가 느껴지, 느껴지지 않는 아침에도 그는 일어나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했다고요. 때로는 이해되지 않는 구절 앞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이기에 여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다, 마음을 접지 않고 끝까지 묵상했던 그런 날들의 오랜 축적이에요. 그 일들이 쌓이면서 그는 어떻게 해요? 익숙함이 되었다는 거예요. 익숙함이 되었다는 것은 그가 말씀의 리듬을 따라 살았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결심을 드려보면 어떨까요? 하루에 십 분 하나님 말씀을 계속해서 되뇌이는 익숙함, 식탁 앞에서 짧은 감사 한 줄을 빠뜨리지 않는 익숙함, 화나고 억울할 때 먼저 침묵하고 하나님께 속삭이는 익숙함. 여러분, 이런 작은 익숙함들이 모일 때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 앞에 에스라처럼 말씀에 익숙한 사람이라는 그러한 이름을 써주시지 않을까요?
그 익숙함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익숙함이 그로 하여금 바벨론에서 올라오게 했고요. 그리고 이 에스라의 익숙함은 결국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넓은 길이 되는 거예요. 이, 그 뒤를 보세요. 그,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했어요. 하나님 말씀이 그의 삶에 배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러한 삶 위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당연히 흘렀고, 그리고 그것이 포로시기의 역사가 움직이는, 그로 하여금 바벨론에서 올라오게 하고, 그로 하여금 새로운 이스라엘의 새로운 영적 부흥의 시대를 열었던. 그래서 에스라가 결심하는 거예요. 십 절 보세요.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요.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유명한 구절이에요. 에스라가 결심하였더라. 그런데 어떤 결심이죠? 가르치기로. 말씀을 가르치기로. 왜 이런 결심을 했을까요? 여러분, 에스라가 활동하던 때는 포로에서 돌아온 지 얼마 안 되는 시기예요. 성전은 재건되었지만 사람들의 삶과 마음은 여전히 아직도 재건되지 못한 상태. 예배는 시작되었지만 일상의 그의 일상을 보면 여전히 혼합주의, 불의, 율법, 율법에 대한 무지, 이방 풍습이 가득했다고요. 이것들을 보면서 그는 이렇게, 이렇게 외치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바벨론에 끌려간 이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유는 힘이 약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버렸기 때문이다. 그래서 에스라는 결심을 합니다. 연구하겠다. 우리가 진짜 잃어버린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준행하겠다. 자기 삶으로 그 길을 살고 그 다음에 가르치기로. 공동체 전체를 그 말씀의 자리로 불러내기로 결심한 거예요. 이 결심은 어떤 선택이 아니라 공동체를 살리는 유일한 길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결심했던 그 가르침의 내용을 보세요. 두 가지를 얘기해요. 연구하고, 율법을 연구하고 그 다음에 준행했다. 준행함으로. 여러분, 연구한다는 것은 그냥 한번 보고 지나가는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붙들고 씨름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바벨론 포로지에서 아마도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이곳에 살아갈 것인가, 현실의 걱정 때문에, 생계 문제 때문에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러한 불안 속에서 그들은 나름대로 살 길을 도모했을 거예요. 그런데 에스라는 그 답을, 그, 대, 그 해답을 하나님의 말씀에서 찾았거든요.
그래서 그가 말씀을 연구하겠다. 근데 에스라는 거기서 멈추지 않아요. 연구하여 그 다음에는 준행하며. 여러분, 이 두 단어 사이에는 엄청난 큰 간극이 있지 않을까요? 아는 것과 사는 것 사이의 거리. 설교를 듣고 아멘 한 주일과 그 다음날 삶의, 여러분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 여러분이 사는 월요일의 삶, 그 거리. 말씀을 들었을 때 고개를 끄덕이는 것과 가정에서의 삶의 사이, 그 거리. 여러분, 에스라는 그 거리를, 그 간극을 순종으로 메운 거예요. 그게 뭐예요? 그게 준행한 거예요. 그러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말씀을 연구하다가 원수를 사랑하라라는 구절을 만나면 머리로만 대신 끄덕이지 않았다고요. 기도하며 마음속에 얼굴들을 떠오르고 오늘 말 한마디라도 부드러운 말을 꺼내보기로 결심했을 거예요. 공의를 행하라. 이 말씀을 읽고 자리에서 일어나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나가 조금씩 나누며 내가 높아지렸던 발걸음을 멈추고 낮은 곳으로 향해 그는 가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렇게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살아내는 사람이에요. 그가 바로 준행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에스라가 가르치겠다는 거예요. 연구하고 준행하는 것을 통해 나의 사랑하는 동족, 동료, 동족들에게 내가 가르치겠다. 가르치겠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종종 이렇게 생각하죠. 내 믿음만 잘 지키면 됐지 뭘 내가 더 하겠는가. 우리 신앙을 개인에게 축소해 버릴 때가 많아요. 그냥 내가 은혜 받고 내가 위로받고 내가 회복되면 그러면 충분하다. 그런데 여러분, 에스라는, 에스라의 결심은 거기서 멈추지 않아요. 에스라의 결심이 위대한 이유는 여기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가 하나님의 분명한 부르심으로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 위에 그것을 얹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 방향이 어디예요? 방향이 다른 사람들인 거예요. 나에게서 끝나지 않아요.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한 가르치기로. 그럼 이 결심은 이런 고백 아니에요? 하나님, 제가 받은 은혜를 제 안에만 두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오늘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에스라와, 에스라와 반대 방향의 결심에 익숙해 있지 않나요? 힘드니까, 바쁘니까, 상처받기 싫으니까 나는 그냥 조용히 나 혼자 신앙생활 잘 하면 된다. 나만 잘 믿고 잘 살겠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는 소비가 아니라 전달될 때 완성되는 거예요. 가르치기로 결심한 거예요. 이 결심은요, 나는 이제 전문 어, 그 성경 교사가 되겠다, 이런 선언이 아니에요. 여기서 가르친다는 것은 곁을 내어주는 거예요. 내 곁을 다른 사람들에게 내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어릴 적에 숙제를 도와주던 엄마의 한번 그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엄마가 답을 가르쳐 주진 않아요. 어쩌면 엄마, 엄마가 모르는 문제였을 수도 있을 거예요. 어머니는 거기 설명하지 않았지만 늦은 밤까지 함께 있어 주었던 그 어머니의 모습, 우리의 곁에서 함께 주었던 그 시간의 무게, 이것이 진정한 의미의 가르침이 아닐까요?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예수님의 위대함은 산상수훈이라고 하는 위대한 설교에 있는 게 아니에요. 갈릴리 호수에서 함께 걸어주셨고, 식탁에서 같이 같이 먹으셨고, 눈물 흘리는 자 곁에서 같이 울어주셨고. 그러게 여러분, 예수님의 가장 큰 가르침은 그 가르침에 탁월한 내용도 있지만 사실은 우리 곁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셨던 그 삶 자체가 아닐까요? 누군가를 가르친다는 것은 나의 지식을 그에게 집어넣는 일이 아니에요. 그가 자신의 모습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옆에서 기다리며 함께 주는 것 아닐까요? 언제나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옆에 서는 겁니다. 아이 옆에, 지친 성도 옆에, 수험생 옆에, 혼자 울고 있는 사람 옆에, 그때 그 옆에 조금 내 자리를 내어주는 것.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 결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에스라의 결심이 공동체를 구현했어요. 그리고 그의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지 않았을까요? 오늘, 오늘 이 아침에 우리는 이 거룩한 에스라의 결심을 따라 다시 한번 우리가 결심해 보면 어떨까요? 그 결심, 헛된 결심이 아니라 그 결심이 우리 안에 새로운 궤적을 만들어내고 우리 삶에 새로운 어, 그 삶을 마련, 그 우리의 삶을 바꾸어가는 그 놀라운 은혜, 그 놀라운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 결심에서 시작되는 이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